얘기를 들으면 잘 이게 번식을 하니까 그 무덤 가까이에 있으면 되게 안 좋다고 해서.
응, 응. 네네. 종을 관찰을 하고 여기다가 각자 관찰 내용 및 특성을 적고 또 다른 혹시 적을 게 있으면 이제 하는 방식인 것 같아요.
네네네네.
해주시면 은사시나무라 그래가지고 옛날에 박정희 <laughs> 시대 때 녹화를 위해서 굉장히 많이 심은 나무 중 하나래요.
음. 음. 음.
잘 자라고.
아, 아,
그래서 얘는 만들어진 나무기는 해요. 사시나무랑 어떤 거를 이렇게 품종을 섞어가지고 만든
아, 어,
찐득찐득해요.
찐득찐득. 얘는 끈끈이 대나물이라는 이름이 가지고 있는 식물이에요.
아, 아. 음.
대나무 할 때 돼요?
맞아요. 대나무 할 때 되고, 얘도 보시면 이렇게 얘 이 과는 석죽과라는 과거든요. 보시면 잎이 완전히 마주나고 줄
아닙니다.
그러면
층층이과라고요?
층층나무과.
응. 층층나무과.
네. 이름 근데 층층나무 실제로 산에서 보면 이렇게 층처럼 서 있어요.
음.
나무가 이렇게 일자로 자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 날개창 탁 받치고 있는 콩과 꽃들은 다 이렇게 생겼어요.
음. 네네네.
어,
이렇게.
랑,
요게 하나가 꽃이거든요. 이게 아초.
랑,
그래서 낭아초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이 들판에서 저렇게 보이는 애들 있죠. 쟤네들 다 낭아초.
아, 아.
그러니까 밑에 있는 애들 저런 애들은 배암차즈. 얘는 덩굴 목본이에요.
꺾임.
덩굴 목본. 낭아초. 맞죠?
너무 음,
맞죠? 얘도 콩과 식물이에요. 그래서 얘가 콩과의 전형적인 꽃인데 낭아초라는 식물이에요.
네.
혀, 메롱 해봐. 메롱.
<laughs> 메롱, 메롱 해봐.
시우도 메롱 해봐. 메롱. 메롱하면 이렇게 삐쭉 나오죠?
응.
이렇게 혀꽃이라 그래요. 그거를. 요 부분을.
아, 아,
혀가 나와 있는 것 같다.
아,
그리고 요 안에는 관 모양이라 해서 관상화라 그러고, 얘는 설상화, 혀설자를 써서 설상화, 관상화.
아,
관은 튜브 모양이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하나하나 이렇게 빼보면 다 꽃이에요.
떨어져.
아,
음.
그래서 복엽이라 그러거든요.
아, 공격.
이게 되게 중요한 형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렇게 복엽이 있잖아요.
음.
근데 요거 하나하나가 잎이 아니라 요거 하나가 잎이에요.
아, 이렇게 다,
음,
네, 보실 때.
제가, 아, 아, 아.
그래서 잎이 어떻게 나 있냐가 되게 중요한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나 있는 것 같으세요? 이렇게 딱 봤을 때 잎이?
잎이?
응.
아, 대칭으로 내구나.
그쵸?
어, 그, 아, 그, 어,
음,
응, 대생이라 그러거든요.
어, 음, 음,
전문 용어로는. 대생 아니면 호생이 되게 중요한 형질이에요. 그래서 보실 때 잎의 이렇게 야책이라고 하는 이름이고 눌러주는 기능을 해요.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얘네들을 골판지를 써요. 근데 얘네들은 첫 번째로는 지지의 역할을 하고요. 그 두 번째로는 여기 골이 있죠.
이거 내 거
그래서
음, 네.
아니야.
통풍, 어느 정도 통풍이 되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음,
그래서 식물체를 놓기 전에 이렇게 식물, 저희가 이거 다 빼놓은 거거든요. 보시면 식물, 요게 한 장이에요. 이게.
음.
근데 요거를 식물을 넣기 전에 한 장을 먼저 놔요. 근데 그 방향은 이게 막혀 있는 데 있죠. 신문을 보면 열리는 데가 있고 막힌 데가 있어요.
네.
열리는 데가 무조건 밑입니다. 여기가 무조건 밑이고, 그리고 우리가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이렇게 펼쳤을 때 식물이 여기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근데 식물을 놓기 전에 먼저 얘네들이 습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앞뒷면으로 신문지를 하나씩 더 대줘요. 이렇게. 요게 한 세트. 그렇게 해서 그 위에 골판지 하나.
모르겠.
이제 이렇게 하고 치우는 선생님이 옆에서 같이 눌러줄게요.
아, 음.
이렇게 하시면 되고, 기본적으로 이게 표본 대지랑 똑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만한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아까 선생님이 해오신 것 같은 경우는 되게 길죠. 그러면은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접으세요. 이렇게.